운전을 하고 가고 있는데 밤이었어요. 그 껌껌해서 잘 안 보이잖아요. 근데 갑자기 뭐 앞에 탁 튀어나와서 박은 거예요. 깜짝 놀랐었거든요. 내려서 봤는데 뭐 고라니 같은 게 있더라고요. 이런 경우에는 어디에 청구해야 되는지, 뭐 손해배상을 청구를 할 수 있는 건지.
새 차가 부서지면 많이 속상하겠는데요.
네. 법과사전.
하긴 야생동물 같은 경우가 사람들이 참 난감해하죠. 사고가 나면.
네.
일반적인 사고가 아니니까.
네.
기본적으로 그 도로를 관리할 책임이 있는 사람에게 소송은 가능해요. 근데 그게 도로마다 달라요. 일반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 국가로부터 위임받은 어떤 한국도로교통공단 같은 경우 회사를 상대로 소송이 가능하고, 그리고 때로는 지방자치단체가 관리하는 도로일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지방자치단체 또는 그 지방자치단체 소속의 도로를 관리하는 회사 공기업을 상대로 소송은 가능하고 실제로 종종 있는 소송입니다. 꼭 야생동물을 박은 경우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화물이 떨어져 있는데 장시간 방치돼 가지고 사고가 나게 되면은 그 도로를 관리할 책임이 있는 사람은 당연히 배상 책임이 있겠죠. 그렇다고 자기가 입은 손해 전부를 배상받지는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도로에 나가서 운전을 한다는 행위 자체가 어느 정도는 위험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도 어느 정도는 조심을 해야 되는데,
법과사전.
야생동물을 박은 경우에도 소송이 가능합니다. 근데 또 소송을 하지 않더라도 본인 차량이 손상된 부분에 대해서는 자동차 보험이 있잖아요.
네.
거기서 일부 보험사에서 보상이 될 거예요. 그렇게 보험사에서 보상을 받고도 모자란 부분이 있다면 종종 소송까지 고려하는 분들이 있죠. 이제 자주 출현하는 지역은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미리. 그래서 그런 걸 미리미리 좀 알고 사전 숙지를 한 후에 아마 운전을 하는 게, 왜냐하면 뭐 소송하는 것보다도 일단은 본인의 안전이 제일 우선이니까요.
네. 네.
네.
그럼 이제 펜스 같은 건 설치할 수 있잖아요. 동물이 못 내려오게. 아니면은 운전을 하다 보면 낙석 같은 것도 있잖아요. 산에서 낙석이 떨어지거나 그런 것도 방지할 겸 펜스 같은 걸 설치하면 이런 일이 발생을 안 할 텐데.
낙석주의.
소송을 하는 근거가 그거예요.
네.
펜스가 설치 안 되어 있다. 아니면 펜스가 설치되어 있었는데 오래돼서 이제 제 기능을 못 한다든지, 아니면 최근에 발생한 자연재해로 그게 없어졌는데 미처 국가에서 수리하거나 아직 재설치하기 전에 사고가 발생한,
아. 네. 네. 우리를.
네.
보통 그게 소송의 근거가 되는 거죠. 근데 아주 정상적으로 할 수 있는 걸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고가 났으면은 소송을 하더라도 국가가 책임을 안 지는 경우도 있어요.
귀찮아서 안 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고속도로 가다가 고라니를 박았는데 살짝 박았어요. 차가 살짝 찌그러졌는데 이거를 갓길에 대놓고 소송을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없고, 앞에 뭐 화물차 같은 거 지나갈 때 돌방이라고 하죠. 그 돌이 앞차가 제 앞 유리창이 튀어가지고 그것도 알면서도 저 차를 어떻게 멈춰 세워야 될지, 내가 앞질러서 손해배상을 청구를 해야 될지 귀찮아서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치, 그치.
네, 증거가 있느냐의 문제도 있고, 뭐 물론 블랙박스가 보편화돼서 어느 정도 이제 증거를 갖출 수는 있겠지만은, 그리고 소송이 많이 없는 이유 중에 하나도 실제로 보험사에서 어느 정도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로 보통은 이제 만족하고, 또 소송을 하려고 하면 아무래도 뭐 소송 알아봐야 되고 또 소송 비용도 들 것이고, 그래서 아주 큰 사고가 아니면 소송까지 고려하는 경우는 드물겠죠.